할렐루야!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버렸음이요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직은 짧은 목회 여정이지만 목회를 하면서 가장 괴로웠던 순간들은 신앙생활을 그래도 나름대로 충실하게 하시는 성도님들, 또 하나님을 정말 열심으로 믿는 성도님들이 고난을 당하게 되는 순간을 마주할 때입니다. 그럴 때면 위로의 한마디를 건네는 것조차 참 너무나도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라고 투정도 부리고 또 울며 기도하기도 하죠. 그러나 반대로 가장 보람되고 의미 있었던 순간들은 이처럼 고난을 당하는 성도님들이나 아니면 청년들이 신앙을 통하여 극복하여 가는 그 모습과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역전시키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 모습을 볼 때입니다. 고난을 이기게 하시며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고난을 마주할 때 그 고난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한계가 어떠한지를 삶의 위기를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의지함으로 세상은 결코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조국에 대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참담한 심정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니 회개하라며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전하고 또 전해도 도무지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국인 남유다와 그리고 그 수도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게 되죠. 남유다의 패망을 예언하였던 예레미야였지만 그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막상 자신의 민족이 다른 나라에 의하여 처참히 살육당하고 극심한 공포 속에서 고통을 당하고 예루살렘의 패망을 목격하면서 고통과 슬픔과 그 절망을 도무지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유다 민족이 얼마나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나라였습니까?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이 자존심으로 가득했던 그 이스라엘, 강대국의 수많은 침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지켜주셨던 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져가는 그 모습과 지도자들이 모두 사슬에 묶여 포로로 끌려가고 남은 백성들은 전쟁이 지나가고 난 그 폐허 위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는 그 모습은 예레미야에게 있어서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원망을 터뜨리며 외칩니다. 하나님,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다 할지라도 이처럼 너무나도 비정하고 매정하게 약속의 백성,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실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한번 보십시오! 라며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터뜨립니다. 예레미야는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잘못이 이처럼 이 정도의 고통과 상황까지 끌고 갈 수밖에 없을 만큼 그만큼 용서할 수 없는 잘못이며 하나님은 그만큼 비정한 하나님이시냐라며 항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예레미야의 이러한 안타까운 심정이 역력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육 절에서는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 예레미야가 가장 견딜 수 없게 만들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할 힘조차 없게 만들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팔 절에서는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아주 깊은 영적인 절망감에 쌓여져 있습니다. 예레미야와 더불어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 기간 동안 진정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낙심하여 하나님에 대한 소망까지도 끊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오늘 나누는 본문의 마지막 절인 십팔 절을 볼까요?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레미야의 하나님을 향한 소망까지도 끊어진 이 무기력한 독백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고통과 시련과 아픔과 상처, 아니면 내 주변에서 누군가가 마주하고 있는 극심한 고통과 시련의 상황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제는 정말 더 이상 기도할 힘도 없고 그 어떠한 소망도 기대해 볼 수 없는 온 사방이 전부 가로막혀 있는 것 같은 절망의 상황이라고 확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라고 하는 버림받은 마음까지도 찾아옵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예레미야는 이 완전한 절망 속에서 갑자기 말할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은 줄 수 없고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었습니다. 오늘 이 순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그 깊은 절망의 수렁 속에서 언제나 변함없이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인자와 긍휼을 느끼며 진정한 평안이 그 안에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고난 속에서 주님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더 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혜라 씨는 한 집회에서 자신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이 아이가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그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에게 그 믿음을 딱 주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 믿음이 생길 상황을 먼저 주시기도 하신다는 그 고백을 듣게 됩니다. 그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어떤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향한 소망마저 사라져버려 절망 가운데 있으나 여전히 하나님 앞에 거하는 자들에게 찾아와 말할 수 없는 놀라운 평안이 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누군가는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느냐라고 정말 너무나도 바보 같다고 또 무식하다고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할지도 모르겠으나 세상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 평안이 오늘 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고난 가운데 있으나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소망, 그 축복, 그리고 고난의 상황이 나를 끊임없이 에워싸고 있지만 나에게는 여전히 소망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은혜와 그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